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아이텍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이제 금일 기준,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구 퍼센트대 장대 양봉자 만들어주고 있죠. 자, 이 구간 흐름 보시면은, 자, 오늘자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자, 어제와 마찬가지로, 자, 오늘도 이렇게 윗꼬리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앞전 이 구간에 대해서 저항 매물 소화에 지금 현재 부담을 느끼고 있다라고 자 생각이 되고요. 자, 이미 이 구간까지 오름세를 보였기 때문에, 자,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눌림을 주고 다시 한 번 더 반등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자, 매수 가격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자, 이 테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내용 끝까지 집중해서 자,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은 자, 지아이텍에 대해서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자, 엘지엔솔이 자, 폴란드에서 자, 일 기가와트 규모의 이에스에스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자, 관련주로 지금 수혜 기대감이 부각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뉴스가 나오면서 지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자, 여러분들의 기존 거래 패턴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자, 이렇게 뉴스 보고 거래하시다가 자, 고점에 물린 경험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거래하는 게 잘못됐다는 얘기죠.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자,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자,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거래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인 만큼 자, 이 내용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이 지아이텍 매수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자, 이렇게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 종가 거래를 챙겨가야 되는지 자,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자, 말씀해 드려 볼 건데 자, 그 이유는 정확하게 지금 보시는 이 코스피 차트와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이 흐름을 잘 보시면은 자, 올라갈 때도 내려갈 때도 자, 언제나 여러분들 음봉이 많습니다. 자, 파랑색 캔들이 많다는 얘기죠. 자, 이런 식으로 항상 가격이 높고 마감하는 가격이 낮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우린 통상적으로 이런 시점에 뭘 합니까? 장중에 여러분들이 단타를 하시기 때문에 자, 매번 우리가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 자, 그 정답은 여러분들 의외로 간단합니다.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를 할 수 있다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러한 종가 거래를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종가 종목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하루에 세 종목씩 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삼월 이십오일 오후 두 시 사십칠 분에 보내드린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아이엠티를 해드렸어요. 자, 매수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누구는 낮고 누구는 높고 그런 차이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는 아침 아홉 시 시가 변동성의 매도를 하기 때문에 자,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거래 방법은 이렇다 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이슈의 종목을 주냐. 자, 이게 핵심이죠. 자, 물론 이 아이엠티 같은 경우는 자, 메모리 칩에 대한 수혜 기대감으로 드렸는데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자, 그런 종목으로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슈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이거를 매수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자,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 관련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아이엠티 주가 관련해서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비엠포 샘플 최초로 공개를 했다는 내용에 자, 관련주로서 현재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에이치비엠포 관련해서 최초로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자, 이 내용이 본격적으로 생산에 돌입을 하게 되면 앞으로 이슈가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부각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럴 때마다 이 아이엠티 주가는 고점을 계속 높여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뉴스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자, 이렇게 이슈 분석 철저하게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여러분들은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아이엠티 종목의 자 분봉을 보시면은 자, 오늘자 아침 아홉 시 시가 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 자, 무려 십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 백만 원만 투자했다라고 하시면은 자, 아침 장 시작하자마자 십오만 원의 수익이 난 거죠. 자, 절대로 여러분들 적은 수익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만 이십 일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도 자, 요것만 해도 삼백이에요. 자, 이 삼백을 어디다 쓰냐? 자, 여러분들 마이너스 난 계좌 비중을 줄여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현금 자금을 다시 이 종가 거래에 사용을 하시는 거죠. 자, 이렇게 거래를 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전환이 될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통상적으로 자, 종가 거래하시면은 자, 하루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절대로 운으로 자, 이렇게 수익이 난 게 아니다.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자, 우리나라 증시 특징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나라 증시가 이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제가 드린 이슈로 선정된 이 종목으로만 거래하시면은 자, 누구나 매일같이 이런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종목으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수페타시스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고 아침 아홉 시에 모두가 똑같이 플러스로 수익을 내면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절대로 우리는 관망 안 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아홉 시 시가 변동성에 매도를 하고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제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된 뉴스를 같이 살펴보시면은 자, 수율 개선 그리고 고부가 기판이 확대가 되면서 실적의 청신호가 울리기 시작했다. 자, 지금 직접적으로 실적이 올라갈 수 있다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미 장기적인 모멘텀이 확보가 됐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이런 종목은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눌림에서 잡아가야만 한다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뉴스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 뭐라고 그랬죠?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여러분들은 매수를 할지 말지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는 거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 방에만 들어오시면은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분봉을 보시면은 자, 아침 아홉 시 시가 변동성 자, 칠 점 오 퍼센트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백만 원 투자했을 때 대략 칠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물론 이 수익 적은 거 아닙니다. 자, 이 수익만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매일같이 꾸준히 이십 일 동안 얻을 수가 있다면 얼마입니까? 자, 요것만 해도 무려 백사십만 원이에요. 백사십만 원. 자, 앞전 금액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삼백을 기대를 할 수가 있었고, 자, 여기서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금액이 백사십. 자, 여러분들이 하루에 두 종목씩만 거래를 하셔도 사백만 원이 넘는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다. 자, 물론 백만 원씩 넣었을 때죠. 자, 백만 원이 많다라고 하시면은 자, 오십만 원씩만 넣으셔도 충분합니다. 자, 그렇게만 거래를 해도 여러분들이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 매달 매달 이백이 넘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이런 수익, 이런 수익 제가 운으로 얻는 게 절대 아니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죠. 자, 누구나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대원전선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종가로 드렸어요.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 동일하고 아침 아홉 시 같이 수익 내고 나오고 있다. 단 한 명의 낙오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대원전선의 분봉을 보시면은 자, 아침 아홉 시 시가 변동성 무려 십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제가 통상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앞서 한 종목은 칠 퍼센트대로 여기에 있고, 자, 이 종목은 십육 퍼센트로 여기에 있죠. 평균적으로 자, 이 정도 수익은 매일매일 나오고 있다. 자, 여러분들이 이것만 챙겨가도 하루에 한 달에 이십 일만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시면은 자, 최소한 이백오십만 원 이상의 수익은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씩 넣는 게 불안하다라고 하시면은 십만 원씩만 넣어보셔도 돼요. 자, 요것만 해도 얼마입니까? 한 달이면은 이십오만 원의 수익이 쌓입니다. 자, 아무리 미니멈 최소치로 잡아도 여러분들 점심 커피값은 매일매일 나올 수가 있다. 자, 이 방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그 정도로 자신이 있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이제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슈 분석 정확하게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누구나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방입니다. 자, 오공칠삼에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씩 보내주시면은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종가 베팅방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양전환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의 계좌 매수 가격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일 차적으로 이천팔백 원대, 자, 현재가 부근 충분히 진입이 가능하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서 만약 추가적으로 약간의 조정이 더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이천칠백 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오공칠삼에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삼십 일 휴전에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이천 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칠천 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